박재경 가상자산가치평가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 사실 알트코인만큼이나 좀 말이 많이 나오는 곳이 바로 이 협회들입니다. 블록체인 협회도 많은 곳이 있는데 이게 살짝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이 원장님, 이 협회들 어떻게 보고 계세요?
첫 주제부터 좀 심각한 주제를 하려고 하니까 좀 마음이 무거운데,
네. <laughs> 네.
네.
아까 처음에 시작하실 때 두 분 운동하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
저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 뭐 하는지.
어떤 운동하세요?
어떤 운동 하시나요?
저는 자전거 타고요. 자전거 MTB랑 사이클도 타고
오, 네네.
네.
골프도 치는데
오.
네.
이번 주에 골프를 쳤는데
네.
네.
스코어 좀 물어봐 주세요.
스코어 몇이나 치시나요?
<laughs>
77 이번에 나왔어요.
17이요?
오.
77, 77 타.
77.
77.
<laughs> 77.
간만에 싱글을 쳤는데
네.
엄청 잘 치시는 거 아닌가요?
예전에는 더 잘 쳤어요.
아,
근데 제가 한
오.
진짜요?
2년 동안
네.
네.
코인 이쪽 공부를 하면서 간만에 나갔는데
네. 네.
네.
실력이 줄지 않았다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아,
어.
이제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네.
네.
너무 무거운 주제라고 해서 이제 말씀을
네.
네,
드리는데,
네.
환기. <laughs> 환기.
네, 그 협회가 알트코인만큼 많다라고
네.
네.
하는 얘기는 협회로서의 어떤 지금 일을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협회라고 하는 거는 그 관련된 종사자들이 모여서
네.
네.
그 이익 집단의 어떤 대표성을 발휘하고, 그다음에 거기서 문제시 되는 내용들을 갖다가 이제 주장을 해서 어떤 끌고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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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몸담고 있는 이제 정보보안 그 관련 산업에서도 정보보안 산업협회라고 하는 협회가 있고요.
네.
네.
전국에 있는 그 업체들 한 200개 정도 업체가 가입이 돼 있어요.
네. 네.
그 외의 업체들, 그 협회는 없고 단일 협회를 하고 있는데, 이 협회가 구성될 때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어요.
네.
십수년이 걸렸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이 블록체인이라든가 암호화폐 시장이 처음에는 이제 우후죽순처럼 많이 생겨났었고 거래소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특금법으로 인해서 좀 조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런 조정을 국면을 맞고 나게 되면 실제로 암호화폐라든가 또는 가상자산들이 어떤 형태로 추구를 해야 되는지,
네.
네.
또 필요한 법안은 무엇이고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정리가 될 것이고요.
네.
그래서 따라서 협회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좀 대표성을 띨 수 있는 협회로 좀 조정이 돼야지만 그런 전체 이 어떤 대표성을 가질 것이고 주장 내용들이 좀 어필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구조조정도 당분간은 좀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사실 진짜 저희 좀 그래요. 많이 무거운 이야기죠.
협회가 너무 많아요. 뭐 대표적으로 뭐 한국 블록체인 협회, 뭐 오픈 블록체인 산업협회, 뭐 한국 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 이게 어떻게 보면
이름도 다 비슷해서 헷갈려요, 사실.
헷갈리고 이게 솔직히 모르겠어요.
네.
이런 이야기 드리면 좀 협회분들 기분 나쁘실 수 있겠지만 받아들이는 분들로 하여금 이게 말장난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이 중에 블록체인이 이렇게 들어가는 이 블록체인이란 단어, 뭐의 협회다라고 하는 곳이 11곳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중 정말 업계를 대변할 만한 협회가 있을까요?
대장 있나요, 대장?
짱짱맨, 짱짱맨.
대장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하면
네.
네.
다른 나머지 10개 협회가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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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3년 전에 아시겠지만 그 블록체인이라든가 가상화폐가 굉장히 그 뭐랄까 이제 사회적 이슈가 됐을 때 100분 토론에 나와서
네. 네.
네.
네.
유시민 이제 지금 작가하고
네. 네.
네.
토론을 했었던 걸 아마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블록체인 산업협회에서 나와서 이제 같이 토론을 했었고
그쵸. 네, 네. 네.
네.
네.
블록체인에서 어떤 거를 주장하려고 하느냐라고 이제 물어봤었었고
네.
네.
그때 주제가 뭐였냐면 블록체인과 가상화폐를 뗄 수 있다 없다 이걸 갖고 논의를 했었어요.
음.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솔직히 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블록체인은
블록체인
네.
기술이고 또 이거에 대한 보상에 대한 가상화폐는 별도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주장이 블록체인과 이 가상화폐를 분리할 수 있다 없다 했는데 결론은 살짝 나지 않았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유시민 그 작가 입장에서는 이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거를 별도로 떼서 기술을 가져가고 가상화폐는 필요 없다.
음. 음.
블록체인이 좋은 기술 같은데 이 가상화폐를 얹음으로 인해서 이게 사기성이다.
네.
이런 얘기를 했었었고요. 그 블록체인 협회에서는 블록체인과 가상화폐는 이게 떼면 안 된다.
그쵸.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연구를 했을 때 저는 제 생각은 뭐냐, 블록체인 자체만 기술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하지만 블록체인의 개념이 뭐죠? 노드들이 각자 합의를 해서 뭔가
네.
네.
결론을 만들어내는 합의 과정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거기에 포함시키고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없을 때 과연 가능할 거냐.
그쵸. 맞습니다. 네.
그래서 블록체인을 많은 그 정부기관이나 지자체에서 쓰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실제로 도입한 경우가 없다.
네.
네.
지역화폐밖에 안 된다.
네.
지역화폐도 블록체인 아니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블록체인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가상화폐가 필요하다.
네.
네.
그러면 이게 돈이 되는 거네? 라고 하면서부터 그때부터 그 블록체인 협회들이 많이 생겨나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말장난이라 그러는데 한국 블록체인 산업협회가 있어? 그러면 나는 뭐 오픈 블록체인 협회 예를 들어서 자꾸 이름을 만들어낸 거죠.
네, 네, 네. 네.
블록체인을 대표하기 위해서.
네.
그만큼 아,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것과 가상화폐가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반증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하지만 서로의 생각이 다르고 또 이게 힘이 합쳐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분산돼 있다는 거는 결국 힘을 못 쓴다는 얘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곳이 대표다가 아니라 대표성을 띠기 위해서 11개의 협회들이 모여서 좀 더 머리를 싸매고
네. 네. 네.
하나로 딱 통합을 시켜야죠.
하나로 통합을 되는 것만이 앞으로의 이런 협회들이 살아갈 길이 아닌가라고
네. 네.
네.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블록체인이나 이런 가상자산 시장이 우리나라 안에서는 아직 시작하고 있는 그런 초기 단계이다 보니까 이런 협회에 어떻게 보면 몸집 싸움도 없지 않아 있고요. 이런 솔직히 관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협회장이 되는 것에 대해서 당연히 욕심을 가지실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만큼 개개인적으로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잘 안다고 스스로를 이제 평가를 하시다 보니까 더 그런 자리에 이제 물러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협회가 이렇게 나뉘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근데 그만큼 서로 블록체인을 사랑을 하는 마음이 있다면 결국에는 이 산업이 커지기 위해서 뜻을 모아서 한 협회로 통일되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또 요즘 국내에서 저희가 빼놓지 않고 짚어드리는 이슈가 바로 거래소 관련입니다. 이 특금법이 정말 한 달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특금법을 앞두고 많은 거래소들이 정말 골머리 앓고 있거든요. 이럴 때 딱 협회가 나서가지고 우리 거래소들이 말이야 하면서 좀 목소리를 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국내에서 좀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일을 좀 대변할 만한 협회가 있을까요?
맞아요.
협회라기보다는 이제 가상자산가치평가원은 저 원장을 하고 있지만 저는 원장을 내놓을 용의가 있습니다.
네. 네. 오.
저보다 훨씬 더 유능하거나 또 이쪽 업계를 사랑하는 분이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내놓을 수 있다.
네. 네.
왜냐하면 저는 이거 부캐거든요.
네.
본캐가 따로 있기 때문에.
<laughs> 본캐, 네.
그래서 이제 협회 입장에서도 어떤 자리를 욕심내지 말고 정말 블록체인이나 가상화폐는 앞으로 가능성이 무궁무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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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우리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교수인 제가 하는 이유는 교수하면서 뭐 이게 가능성 있으니까 막 이것저것 다 하는 거 아니야라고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저는 비영리 단체를 만들었고,
그렇죠.
네.
제가 답답한 이유는 그렇게 협회 입장에서 아, 정말 이 블록체인을 대변하고 가상화폐를 딱 대변할 수 있는 협회가 있었다면 저는 거기에 찾아가서 그 협회와 같이 일을 하려고 했었을 거예요, 아마.
공부를, 네.
네.
제가 뭐 하려고 가상평가원, 가평원을 만들었겠냐는 거죠.
굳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거꾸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많은 거래소들이 지금 ISMS도 이제 신청조차도 못 해가지고
네.
네.
24개는 이제 아예 이제 폐지되는 걸로 결정이 났고,
맞습니다.
네.
지금 불안한 업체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협회에서는 이런 현실을 좀 직시하시고
네.
네.
아, 내가 나서서 이 협회를 하나로 합치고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의 의중을 모아가지고 국회랑 또 정부하고 좀 열심히 얘기를 해서 뭔가 이런 돌파구를 만들어 보겠다.
네.
그런 분이 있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저는
네. <laughs> 자리를.
<laughs>
네.
원장을 뭐 내놓을 용의가 있다.
<laughs>
네.
그런 협회가 아마 대표 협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네.
네.
있습니다.
오, 네.
확실히 지금은 진짜 정말 무언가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좀 크게 번성을 해나가야 할 그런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 그 첫 번째 이제 대호황이 왔던 그 시기에 사실 굉장히 scam도 많았고 그걸로 인해서 피해 사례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때의 scam으로 인해서 저기 학교라고 하죠. 진짜 지금 감옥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수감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 만큼 이 그 블록체인 산업에 조금 더 신뢰성, 투명도 그리고 뭐 누군가를 정말 믿음직스럽게 생각을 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정책 같은 것들을 내놓을 수 있는 협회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한다는 생각인데요.